오, 야, 야, 씨, 야. 야, 야, 이건 좀 아니지 않니? 자, 오늘 해볼 게임은 spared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링 게임인데 이제 제가 핀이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게 길게 누르고 있으면 점프한다는 거죠? 스타트. 뭐야? 아, 말한 거 못 봤는데? 얘는 볼링볼인데 뭐 그냥 일로 와. 이렇게 피하면 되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페어. 자, 얘네를 이제 방해하면 되는 거죠? 절대로 나를 못 맞추도록. 자, 이쪽으로 슝. 아, 개 못해. 아. 자, 좀 열받지 않을까? 이 정도면? 뭐야? 열받아서 공 개센 거 던지는데? 야, 가, 가. 이쪽, 씨, 아, 이 뭐야? 이렇게 바뀌는 게 어딨음? 자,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쉬운 게 아니었어. 자, 오는 거 보고 이렇게 싹 피해주는 거. 오케이. 아, 할만한데? 아, 와봐, 와봐, 와봐. 야, 야, 이거. <laughs> 야, 잠깐만, 잠깐만. 자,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아, 나 맞았어? 뭐한테 맞은 거야? 다른 핀에 맞았나? 아니, 이건. 야, 이건 어디로 피해? 여기로 피하면 되겠지? 아, 뭐야? 다른 핀에도 맞네. 그럼 좀 피해서 해야겠는데? 아, 이. <laughs> 아, 나, 아, 그치? 나 막대기로 쳐가지고 굴리는 줄 알았네. 자, 이쪽으로 가주고. 오케이. 못 맞췄다, 이놈아. Spare. No fair 하고 뭐라고 써 있었는데. 얘는 진짜 진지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피하고. 오케이. 아, 개 쉬운데? 못 맞췄지. 좀 더 수련하고 와라. 두 명? 이제 안 무섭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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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얜 할만한데? 아까는 적응을 못해가지고 못했는데 이거는 할만한데요? 자, 파워볼 따위 개무시해주고. 방금 욕한 거 아님? 뭐야? 합동 공격? 이거 그냥 깔짝. 아, 오! 아. 이지. 스페어. 아, 얘는 진짜 성공하겠는데요? 이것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이게 갑자기 아, 잠깐만, 세 개? 오오오오, 아! 아, 얘는 진짜 성공하겠는데요? 아, 개 아깝다.
뭐야, 다시 해야 돼? 얘로? 아니죠? 템포볼. 템포볼은 뭐야? 이어폰 안 빼, 임마? 야. 이렇게 피해주고. 오케이. 음악하는 애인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쫄리네. DJ구나, 너. 오케이. 리듬감 있게 나도 같이 피해주면 되겠죠? 오케이. 뚠뚠뚜루뚜, 뚠뚠뚜루뚜. 자, 다음은, 같이 오네. 지금 반박자 느리게 던지는 거 뭐임? 오, 아씨! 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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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두 개면 할만한데, 세 개! 자, 마지막. 이거 피할 수 있을까? 잠깐만. 아, 얘가 너무 사기인데요, 진짜? 뭐 어쩌라는 거죠? 이렇게 하면 되지요. 오케이. 마지막 거 잘해놓고, 와. 자, 다음. 빨리 와, 빨리 와. 뭐야? 아, 그러니까 이 챕터가 끝난 거죠? 게임 끝난 게 아니라. 오케이. 자, 다음 챕터 가보죠. 자, 이번에 닌자. 와, 야. 처음부터? 오, 아, 이 중에 진짜가 하나가 있구나. 약간 분신술이네. 야, 네가 아무리 나대봤자 이게 진짜인 것 같은데? 나한텐 잽도 안 된다는 거. 뭐야. 그치? 자, 와봐. 이 두 개가 진짜인 건가? 오케이. 오케이. 오, 저거 맞을 뻔했어. 아, 뭔가 닌자는 여유만만인데요? 자, 이 하얀 거 두 개가 진짜 됐지, 됐지. 됐다. 자, 아, 이거 뭐냐? 또, 야. 아, 씨, 잠깐만. 이쪽은 안 오겠지. 그치? 그지. 그치, 그치, 그치? 끝났죠? 끝났죠. 아, 개 느려. 아, 개 느려. 자겠다, 자겠어. 자, 다음, 마지막 거. 이것만 피하면 얘는 완전히 끝이거든요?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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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개쉽잖아? 자, 다음. 뭐야? 스모? 아, 스모. 자, 이제 스모까지 나왔어요. 뭐야? 뭐야? 스모 던지기. 오케이. 너 강하구나? 나 강하지. 야, 너 생긴 거 인상적이다, 근데. 자, 아, 잠깐만. 이게, 뭐래? 아, 이렇게 같이 공격. 아, 잠깐만. 여기로 가면 될 것 같거든요, 그냥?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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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집중! 아주 고도의 집중력을 사뿐히 잃어버렸고. 자, 오고. 차라리 이렇게 똑같은 거 두 개가 나오는 게 나을 수... 잠깐만. 얘 하나 남았는데, 아직? 어떡하냐? 뭐야? 어? 오케이. 피했다. 예. 아, 이거 마지막 거는 잘해야 되는데. 아, 야구선수랑. 잠깐, 야구선수 아까 1탄에 나왔던 애 아니에요? 이거 같이 나오네? 이거 피하기가 좀 어렵다. 핀 피하는 거. 어찌 됐던 끝났죠. 아! 다시 해야 되나? 아, 다시 해야 돼? 됐다. 된 것 같은데? 아, 니 어디로 올렸고 지금. 아, 씨. 뭐야? 제발. 오케이, 오케이. 됐죠? 된 거죠? 동점이어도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다음은 뭐야? 사무라이? 뭐 사무라이까지 나와. 얘 뭐야? 야. 야, 이건 아니지. 뭐 두 갈래로 갈라진 거야? 뭐야? 아, 맞다. 얘네 같이 나오지? 아, 요것은 요로 피하면 안 됐네. 자, 적응 타임이었고요. 이제 갑시다. 자, 얘 이렇게 올 것 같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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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뭐야? 자, 이제 다 성공해야 되거든요? 말을 하지 말아야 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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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이걸? 이걸 해내네? 오, 됐죠? 자, 마지막 거. 아, 마지막 거 어떻게 나오려나? 아, 야, 이건. 아이씨. 이건 아니지. 저희가 마지막 거는 그냥 실패한다 생각하고 앞에 자, 와봐. 오케이. 오케이. 하나만 성공하면 돼, 이제 여기서. 그죠? 하나만 성공하면 돼. 자, 얘 이쪽으로 오겠죠? 이렇게. 아니네. 잠깐. 가, 가, 가. 오케이. 이거 성공이다, 성공이다. 벌써 짐 빠지네. 자, 요것은 성공을 못한다. 그냥 성공하지 말라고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이 맵은. 근데, 성공을 해버렸네? 뭐야? 실력이 곳에 올랐나? Success. Next. 뭐야, 이번엔 뭐야? 프랑켄슈타인? 아주 가지가지 하죠? 오케이. 차라리 아무 기술 없고 이렇게 오면 괜찮은데? 아, 근데 같이 나오잖아. 아닌가? 뭐야? 이렇게 해주면 이제 운빨로 살아남아라. 오, 오, 오케이. 아, 두 개 오면 조금 어려운데. 야. 아니, 피할 데가 없는데. 자, 두 개 성공해야 돼요. 오, 옷이 뭐야? 어이? 애초에 모든 스코어를 성공할 생각은 없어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될 거를 굳이 앞으로 쳐가가지고 망했죠. 자, 이거 어차피 망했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가서 맞자, 그냥. 야, 야, 야. 성공했는데? 성공했고. 야, 근데 첫 번째가 이러면 두 번째, 세 번째는 얼마나 세려고 지금 이러지? 끝낼 수 있는 건가? 아, 씨. 두 번째만 해놓으면 일단 마음이 좀 편하거든요?
오케이. 아, 이렇게 보고 하면 되네. 왜 이렇게 성격 급해가지고 급하게 했네? 자, 와봐. 오, 오. 나이스. 자, 이제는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아, 근데 이거 다 한번 성공해볼까? 오, 아. 자, 마지막 거. 또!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바로 죽어버려서 뭔 말을 못하겠네. 자, 다음 거 넘어갑시다. 다음엔 누구냐? 듀란? 듀란이 뭐예요? 영혼? 오, 야! 야, 씨, 야! 야, 야, 이건 좀 아니지 않니? 그래, 근데 뭐 여기서 맞는 게 뭐가 있었냐, 그동안. 얘 왜 머리가 없어요? 아, 얘가 근데 빡세다, 좀. 아! 아! 자, 아직 저에게는 3번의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쟤를 잊고 있었는데, 참. 뭐야? 그냥 여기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됐다. 오케이. 아, 근데, 아. 아, 할만한가? 아, 얘 늦게 보네, 이걸 왜. 야, 이쪽으로 피해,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아이. 자, 첫 번째는? 오, 오, 오. 맞을 뻔했어. 굴려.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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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자, 이제 4개 중에 하나만 성공하면 되거든요? 얘 또 뭐 또 요상한 볼 갖고 왔죠? 아, 뭐야? Yes. 네, 저는 전부 성공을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냥 게임을 깨는 게 목적이거든요, 지금. 근데 아까 뭐 물음표 물음표로 한 레벨 더 있었는데 그거 뭐지? 뭐야? 에? 뭐야? 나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신 들렸나? 갑자기 게임 신이 왔다 갔나봐요? 개 잘해? 뭐야, 뭐야? 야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헉, 너무 잘하는데? 뭐야? 뭐야? 헉, 너무 잘하는데? 자, 다음 누구야? 얘 뭐야?
오씨. 아, 얘 너무 어려운데? 잠깐만, 잠깐만. 에? 안 맞았는데? 안 맞았는데요? 아, 얘까지 나온다고? 아니, 볼 3개가 말이 됩니까? 에? 오케이. 오. 아, 이거 3번, 4번. 그래, 뭐, 운으로 성공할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잠깐만, 이어폰 좀 끼고, 이어폰 좀. 자, 하나만 성공하자. 아, 아이씨, 이거를. 아. 오케이. 오케이. 4번 제발 성공하게 해주세요. 오. 나의 소원이 다 왔어. 자, 이제, 아우, 마음이 너무 편해. 야, 와, 이걸 성공. 아직 안 끝났구나. 성공해버렸네. 야, 뭔가 성공할 때는 약간 기분이 달라. 자, 마지막 거 한번 해볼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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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그래? 아, 성공할 수 있었는데. 뭐야? 끝났네? 아, 이게 마지막 레벨인가봐요. 잠깐만. 아, 그럼 이게 뭐야? 그냥 할 수 있는 거야? 이거 뭔데요? 누구세요? 어이? 제작자인가? 제작자세요? 아, 지금까지 나온 거 다 나오는 건가? 야, 씨. 예? 예? 아, 아주 가지가지. 뭐지? 왜? 이거 뭐 깨라고 있는 거예요? 뭐야? 아, 여기서 버그가?
어디로 가요? 저 어디로 가? 됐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왜 돌아, 왜 돌아, 왜 돌아? 와, 방금 봤죠, 여러분? 아, 찐막, 찐막. 됐다. 됐다. 어? 헉! 어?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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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오케이, 오케이. 맞아도 돼. 이제 맞아도 돼. 정보가 승리한다는 거 과학적으로 근거 있는 거였나? 어? 뭐야? 아, 이게 끝이구나. 끝을 봤어요. 어쨌든 spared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